갈라디아서 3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믿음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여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율법은 이 성경의 율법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율법에 매여 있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주님이 오기 전에는 다 가르치고 정말 가르치려고 합니다. 내가 이 말씀을 들어서 이제 뭔가를 깨달았으면은 진짜 빨리 내가 가까운 사람한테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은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그 율법 아래 있었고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이 때까지 갇혔다 그랬습니다. 근데 보면은 성경에 보면 무덤에 있는 자들이 그 말씀이 들을 때가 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무덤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그때 우리가 그 무덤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그것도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 무덤 속에 있는 것도 보여주시고 또 무덤 속에서 제가 나온 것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거를 보면은 이 성경은 그때는 이런 성경을 봐도 그렇게 가르쳐 줬어도 그걸 잘 몰랐습니다. 근데 생명을 받고 진짜 제 믿음이 조금 자라니까 이제 모든 말씀이 보면은 정말 아, 그때 이거를 가르쳐 주셨구나 한 걸 알겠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이 진짜 이 계시된 믿음이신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계속 무덤 속에 있는 겁니다. 무덤 속에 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고, 그때 오기 전까지는 정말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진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면은 진짜 계시된 믿음, 계시를 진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또 없어지는 거는 또 율법을 무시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율법에서 이 성경이 다 예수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성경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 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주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를 이 성경에 다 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부활하신 거며 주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며 다 여기 성경에 있습니다. 또 주님이 생명인 것도 다 있습니다. 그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보고 배워서 그거를 이제 보고 배워서 정말 이렇게 정말 이 그 성경대로 살으려고 하면은 진짜 진짜 힘듭니다. 근데 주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 믿음은 주님이십니다. 그 생명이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는다고 했는데 주님이 내 안에 오셔야지만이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정말 내 안에 오셨는지 정말 정말 성령 세례를 받고, 세례는 진짜 성령 세례를 받고 생명의 불세례가 있습니다. 그 생명의 불세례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과 불로 이제 우리에게 세례 준다는 말씀이, 불은 이 생명의 믿음, 이 생명의 이 불입니다. 그 불이 주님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을 내 안에 오시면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다 하면은 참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보면 의롭다함을 얻은 분들 많습니다. 근데 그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나 이 땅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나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정말 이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으려면은 정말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를 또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를 주님 앞에 드리면, 우리가 10%를 드리고 10%를 우리가 의로움으로 살면은 10% 우리가 의롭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분량이 있는데 그 분량만 진짜 다 채우면은 정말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했습니다. 그러면 정말 믿음이 온 후로는, 그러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온 후로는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여러분들은 정말 그 생명신 예수님을 모셨는지요? 정말 저도 옛날에는 그 생명, 주님의 생명을 모시기 전에도 참 열심히 진짜 예수님을 진짜 믿었습니다. 그때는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었는데 지금 와서 뒤를 돌아다 보니까 그때는 그냥 알고만 있었던 것이더라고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이제 힘들면은 기도원에 많이 올라가죠. 그러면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서 내려오면 한 일주일에 진짜 잘 버티고 삽니다. 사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다 보면은 다시 또 원자리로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기도원에도 안 가도 지금은 항상 주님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주님한테 여쭤보고 그게 항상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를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으로 항상 주님을 찾고 계십니다. 찾고 있습니다. 찾고 있는데 찾으면은 그 주님이 내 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뭘 할 때마다 보면은 주님 이걸 해야 되나요? 하고 물을 때 정말 이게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화장실에 갈 때도 물어보고 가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 갈 때도 감사함으로 물어보고 갑니다. 진짜 그럴 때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정말 내가 힘들게 진짜 변이 안 나온다고 할 적에 아, 주님 정말 변이 안 나오네 하고 주님한테 기도하고 앉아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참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치? 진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항상 주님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이 믿음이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은 정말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가 주님한테 항상 예수님, 예수님 이거 어떻게 해요? 예수님 이렇게 해서 좀 뭐랄까 정말 이 사생활에 대해서요 다 주님한테 말을 하고 살면은 내가 진짜 편합니다. 근데 그렇게 삶을 어떻게 사느냐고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근데 정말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그 목사님을 옆에 이제 같이 이제 저는 이제 목사님하고 같이 사는데 목사님을 보면서 정말 이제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정말 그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이제 그 목사님이 이제 저한테 항상 말씀해 주시면서 제가 이제 부정적인 말, 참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고 저는 참 뒤로 잘 돌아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죄를 참 뒤돌아보지 말라는 말씀으로 죄를 보게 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뒤돌아보면은 소금 기둥 된다고 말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 뒤돌아보는 거를 참 잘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내가 뒤로 참 잘 돌아다보고 금방 하고 나서도 후회를 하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도 주님한테 그냥 감사함으로 내가 잘못했어도 주님도 알려주셨으니까, 잘못한 걸 알려주셨으니까 감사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그거 감사를 못하고 아, 이걸 이렇게 해서 하면 됐을 걸 하면서 뒤를 돌아볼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게 죄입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죄냐고 그럽니다. 진짜 말은 다 맞는데 죄입니다. 부정적인 거기 때문에 그게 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듣고 또 하나하나 그거를 이제 또 깨달아 가고 했는데, 그렇게 깨달아 갈 때마다 정말 마음도 편하고, 그럼 정말 이 마음이 편해야 되는 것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제 생활은 똑같습니다. 사는 게 똑같은데 지금 옛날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신앙생활 하기도 힘들었고, 근데 지금은 진짜 이렇게 저를 아는 사람들은 진짜 알지 모르겠지만은 참 진짜 저는 편합니다. 이제는 편하고 정말 이 믿음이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보고 정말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내가 이제 변하는 거를 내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격이 진짜 변합니다. 근데 그 인격이 변하는 거를 정말 이해 못하는 분들은 많습니다. 어떻게 이 타고난 인격이 변하냐 그랬는데 정말 변합니다. 제가 옛날에 생명을 받고 나서도 이 변화가 없었습니다. 변화가 없는데 목사님은 내가 옆에서 보니까 너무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님한테 진짜 생명 내가 받은 거냐고 참 물어도 보고 물어봤는데 주님이 받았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생명만 받아가지고는 그 변화가 오질 않습니다. 꼭 죄를 봐야 됩니다. 우리 몸에서 역사는 죄를 봐야지만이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정말 이 모강 선생 아래에서 진짜 이제 해방이 될 수 있고, 정말 이 믿음이신 주님의 이제 음성을 그때부터 정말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가 이 인격의 변화까지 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이제는 주님이, 믿음이신 주님을 정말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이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이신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되는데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아들도 있고 아비도 있고 또 성경에 보면은 청년도 있고 아이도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정말 믿음이 이렇게 지나온 믿음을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보면은 정말 진짜 아이의 믿음이었을 때도 있었고 정말 청년의 믿음이 됐을 때도 있었고 이제는 아비의 믿음까지 올라오는데, 아비의 믿음까지 올라가는데 정말 아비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은 정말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정말 사시면, 내 안에 주님만 사시고 주님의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백으로 따라 살면은 그게 아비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정말 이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보고 죄를 하나하나 주님 앞에 드리는 그 단계가 가면은 그때 이제 아들의 믿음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아들의 믿음이 되어서 아들이 되어서 정말 이 보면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은 예수님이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모셔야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고 내 안에 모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면은 하나님의 여기 아들이 되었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이제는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에 있으면은 몽학선생으로만 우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믿음이신 이 예수님을 정말 내 안에 모셔야지만이 정말 우리가 생명으로 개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희 목사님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라는 말씀을 받으셨습니다. 받았기 때문에 진짜 이 시대는 정말 이제는 성령의 시대가 아니고 한동안은 진짜 성령 받으라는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목사님들이. 근데 이제는 생명을 내 안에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다 예수님 내 안에 있는 줄 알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정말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이 진짜 계신가? 내가 정말 모셨는가? 정말 의문을 가지고 기도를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세례, 이 그리스도의 세례는 불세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세례를 보면은 일단 물세례가 있고 성령 세례가 있고 불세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정말 물세례만 받은 분들도 많지요. 또 보면은 또 물세례 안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또 교회에서는 다 이렇게 물세례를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물세례를 받고 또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성령 세례도 정말 기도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들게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기도를 해서 성령 세례를 받았고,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은 생명의 불세례, 불세례는 이제 부활하신 주님의 그 생명이, 예수님의 생명이 불세례입니다. 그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세례를 받고 정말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를 확실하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정말 보고 그 죄를 하나하나 주님 앞에 넘길 때 이미 주님이 다 처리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 죄에 꼭꼭 묶여 있습니다. 정말 묶여서 정말 내가 보면은 정말 믿음 생활도 보면은 이게 틀을 짜놓고서 정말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왔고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그렇게 안 하고 정말 주님 앞에 다 말씀드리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많은 이제 너무 이제 못나게 살았기 때문에 또 그리고 정말 이렇게 저는 못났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이 마음을 정말 꽉 닫아놓고 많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닫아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그거를 이제 주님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이제 거기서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제가 이제 그런 걸 보면서 거기서 해방이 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정말 보면서 그런 다음에 이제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그 세례를 받고 정말 이 받은 그 자는 그리스도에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 생명의 세례를 받은 자는 정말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 분량이 있습니다. 그 분량을 정말 분량에서 우리가 10%를 주님 앞에 정말 드리고 10%를 우리가 주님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 생활에서 살면은 옷을 10% 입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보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리스도의 옷을 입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옷을 입는데 이제 이 옷이 완전히 우리가 그 주님이 주신 분량을 100으로 우리가 다 이제 채우고 주님 앞에 그렇게 살면은, 이 땅에서 지금 그렇게 산다고 하면은 정말 그 세마포를 지금 입혀주신 겁니다. 입혀주신 건데 이렇게 입혀줬다면은 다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표현을 못하는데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옷을 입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정말 정말 이제는 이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정말 그리스도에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러니까 그 생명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느니라. 그러니까 이 옷을 정말 입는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정말 율법에서 반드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서 정말 온전한 말씀을 전하고 정말 온전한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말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 이 죄의 말을 안 하고 죄의 행동을 안 하고 정말 이 죄에서 해방이 되어서 정말 오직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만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 온전한 말씀을 전하고 또 온전한 생명의 믿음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삶에서 행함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살면은 이 그리스도의 옷을 이렇게 우리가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이제는 그 생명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보고 오직 진짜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 생명에 대해서 정말 제가 말을 표현을 잘 못해서 그러지만은 주님께서 정말 이렇게 생명으로 인하여서 정말 나를 인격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온 세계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정말 이 생명의 주님의 생명을 주셔서 그 생명을 정말 구해서 그 생명을 받고 정말 이 그리스도의 옷을 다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